따라라라라 따라라라라라라라라. 자, 그래서 어떻게, 어떻게 일 절 두 번 부르고 간주하고, 그 다음에 삼 절, 사 절 이렇게 들어갈게요. 아, 아, 이 절, 삼 절 이렇게 들어갑니다. 자, 그런데 어제는 어, 속에 넘쳐 흐르네, 둘, 셋, 넷, 원, 한결 이렇게 들어갔죠. 근데 그렇게 안 하고 그냥 바로 들어갈게요. 속에 넘쳐 흐르네 한결 같은 주의 사랑이. 자, 그리고 너무 빨라요. 너무 빨라요. 예, 예. 그 느낌이 너무 막 쫓긴 느낌이거든요. 어떻게 하냐면 원, 한결 같은 주의 사랑이 당신의 삶 속에 넘치기 원하네. 한량없는 주의 은혜가 당신의 삶 속에 넘쳐 한결같은 한결같은 주의 사랑이 당신의 삶 속에 넘치기 원하네. 한량없는 주의 은혜가 당신의 삶 속에 넘쳐 흐르네. 끝나지 마시고, 끝나지 말고 계속 이어서 한 번 더 해주세요. 왜냐면 예? 예, 그, 저, 뭔가 멈춘, 전, 저는 멈추, 찬양팀 멈추고 그 세션은 그냥 그대로 반주. 그러니까 간주예요, 간주. 예, 한번 해볼게요. 왜냐면 하고 제가 이제 멘트를 좀 넣으려는 거예요. 예. 그러니까 이거를 좀 해서, 왜냐면 안 하고 하니까 막 쫓겨요. 저도 멘트가 이게, 예, 맞춰서 하다 보니까. 그래서 들어보면 다시 한번 해볼게요. 어떻게 저 이제 두 번째 어, 한번 부르고 간주하고 이 절, 삼 절 이렇게 불러보겠습니다. 자, 들어갑니다. 둘, 셋, 넷.
한결같은 주의 사랑이 당신의 삶 속에 넘치기 원하네. 한량없는 주의 은혜가 당신의 삶 속에 넘쳐 흐르네.
그럼 계속해.
네네네, 맞아요. 자, 다시 해볼게요. 다시 들어갑니다. 둘, 셋, 넷.
한결같은 주의 사랑이 당신의 삶 속에 넘치길 원하네. 한량없는 주의 은혜가 당신의 삶 속에 넘쳐 흐르네.
저를 다시 한번 고백할 때에 우리 서로를 바라보시면서 우리 이왕이면 손을 들어서 함께 축복하는 시간 가졌으면 좋겠습니다. 우리 부끄러워하지 마시고 우리 주님의 사랑으로 함께 바라보며 축복하겠습니다.
한결같은 주의 사랑이
예. 어, 이런 식으로 할 거예요. 알겠죠? 예. 그러니까
좀 더 올려야 돼요?
자, 이렇게 해서 하고요. 그 다음에 그냥 이 절, 삼 절 해서 마무리 할 거예요. 마무리하고, 어, 속에 넘쳐 흐르네. 끝나면 바로, 음, 여기서 그냥 우리 찬양 바로 들어갔잖아요. 여기서 바로 들어가지 않고 간주 앞에, 전주 부분을 좀 짧게 했으면 좋겠어요. 따라라라라라라라라 이런 식으로 해서 어, 끝나면서 바로 다시 해볼게요. 어, 당신의 삶 속. 네네, 알겠습니다. 어, 어떤 드럼? 드럼 아니 커요, 커요, 커. 지금 커. 드, 이거 이걸 들어 들어요. 어, 그러면 안 돼, 안 돼. 예, 지금 소리가 커. 예, 괜찮아요, 괜찮아요. 지금 소리 크니까. 네, 괜찮아요. 예. 자, 다시 해볼게요. 자, 삼 절로 들어갑니다. 둘, 셋, 넷.
한결같은 주의 사랑이 우리의 교회에 넘치길 원하네. 한량없는 주의 은혜가 우리의 교회에 넘쳐 흐르네.
때로는
너의 앞에 어려움과 아픔 있지만 담대하게 주를 바라보는 너의 영혼.